그 다음에 이제 한을 삼한시대에 넘어와가지고 우리나라 그 선덕여왕 아시죠? 선덕여왕의 그 장지가 황산입니다. 그건 저기 삼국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삼국유사에 보면 구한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구한을 보면 일본도 들어가고 중화도 들어가고 몽월도 들어가고 탁나도 들어가고 묵류도 들어가고 말갈, 단국, 거란, 여진, 예맥. 이게 각각의 해석을 하면 당이 되고 백제가 되고 여진, 고구려 뭐 이렇게 되는데, 아까 그 우임금 때 구주와 마찬가지로 그걸 대칭하면 구한이 되는 겁니다. 예? 몽땅 다 한씨야. 예? 천하가 다 한씨야. 천하가 다 한씨인데 그 천하를 제패하기 위해서 황제국가가 되기 위해서 어? 자장율사인가? 누구죠? 황룡사를 그 제창을 한 게 그 태종 무열왕한테 했습니다. 태종 무열왕한테 하고 그때 시작을 해서 신라 선덕여왕 때 14년에 완성을 하는데 구한을 다 제패를 해서 황제가 되는 용이 되자. 이제 누를 황자가 아니라 황제 황자예요. 황제 황자. 어? 이때 제국을 꿈꿨다라는 겁니다. 태종 무열왕서부터 선덕여왕 때 완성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 잡았던 고기가 놓쳐가지고 나중에 왕건이 삼한을 통일을 하죠. 구한을 통일을 한다고. 에? 정리된 삼한을 통일을 해요. 그게 이제 전 아시아 대륙을 다 통일을 하는 왕건의 고려가 되는 거예요. 다음. 네, 영절은 가야인데 시간이 많이 지났죠. 5분 안에 끝내야 되죠. 계속해도 됩니까? 그래서 조금 더 힌트를 드리면 아까 그 강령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남경인데 여기가 남경시인데 여기 잘 보시면 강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강령, 그 다음에 이제 절강인데, 절강이 뭐냐면 절강이 다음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세 가지 포인트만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소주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항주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 소흥은 요 밑에 있습니다. 소흥. 예? 소흥, 항주, 소주, 남경. 예? 요 네 군데만 갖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다음.
먼저 심청이의 임당수를 얘기를 합니다. 임당수는 시작이 무산이나 여기 무산에서 시작을 합니다. 여기 무산이 어디냐면 그 양자강의 장강의 그 사천성으로 들어가는 초입입니다. 의창이라고 하고 거기가 이제 형주, 남형주가 있습니다. 예? 형문. 거기가 무산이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동정호의 이제 소상팔경을 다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오산을 지나서 소흥까지 옵니다. 그래가지고 요 밑에 인당수라고 하는데 인당수는 자료를 찾아보면 전당강입니다. 전당강이 나중에 이게 갈지자를 그린다 그래가지고 절강입니다. 예? 갈지자를 그린다 그래서 지강이라고도 하고 전당강이 그 절강입니다. 그래서 이 소상강, 오산 뭐 이렇게 인당수 이렇게 쫙 나오는데 이 범피중류라고 해서 이 범피중류는 우리 판소리에 네 군데에 다 들어가 있는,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아주 핵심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왔다 갔다 하는 장강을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 민족의 가장 근본적인 고향 노래다 이거죠. 다음. 그래서 그 아까 그 최영 장군 얘기했듯이 정몽주도 고려 말 때 최영 장군이 이제 섭렵한 그 소주를 소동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고소대를 고소동이라고 합니다. 우리 여수에가 있죠, 고소대가. 네? 그래서 자수영, 전라 자수영이 이름이 뭐냐면 지금도 고소대입니다. 전라 자수영, 이순신 장군이 있었던 전라 자수영의 이름이 고소대입니다. 네? 믿기 어렵겠지만 가서 보면 압니다. 그래서 고소동이 있습니다. 근데 정몽주가 이제 시차를 나온 거죠. 최영 장군이 다 홍건적을 무찌르고 나서 그래서 고소대, 소주에 가가지고 고소대라는 시를 씁니다. 그 고소대는 그 사슴이 뛰놀 정도로 자풀이 많이 났구나. 그래서 쓸쓸하다. 뭐 이렇게 회포를 푼 시를 남겼습니다. 동문선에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심청이의 심씨가 실제로 조선과 명에서 나눠 가졌습니다. 황후를. 그래서 조선의 세종대왕의 그 황후가 심씨고요. 그 다음에 성종대왕의 황후 역시 심씨입니다. 그 다음에 명종도 심씨인데 명나라는 더 비슷한, 하나 더 많군요. 그래서 그 역시 명나라는 한씨 위주로 가문이 점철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나라의 10대, 11대, 12대, 그 다음에 17대는 심씨가 황후를 했습니다. 엄청나죠? 그죠? 몇 개 안 되는데, 18개밖에 안 되는데. 다음에 이게 이제 삼별초까지 들어가는 김에 갑시다.
다음에 하면 안 될까요?
이거요?
이 세울 시간이 6시간 되잖아.
빨리 넘겨보세요. 그럼 빨리.
6시가 넘었어.
맨 처음에 오고데이 대한국. 다음 계속 클릭 하세요. 이게 몽고가 중국을 먹는 그런 순서인데요. 딱 세 개만 설명할게요. 그 양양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양양이 실제적으로 아까 얘기했듯이 강화인데요. 강화가 아까 그 원종과 쿠빌라이의 밀약을 통해서, 예? 밀약을 통해서 그 강화에서 천도를 합니다. 도로 개경으로 도로 백을 하니까 이쪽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고려군이 빠지니까. 그래서 양양이 무너지면서 이쪽으로 그 저기로 가거든요. 항주로. 항주가 2만인데 실제로 여기가 이제 진도가 되겠습니다. 진도 김해 진도가 되고요. 이쪽으로 삼별초도 옮기죠. 삼별초도 진도로 갔다가 1271년에 망가지고, 그 다음에 도망을 가는데 탐라로 가는데 여기가 애월읍입니다. 탐라에 제주도 애월읍 애산이라고 하는데 그쪽으로 그 남송이 맨 처음에는 이제 고려군을 쫓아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하다가 고려군이 또 깨지고, 그 다음에 제주로 갔다가 또 깨지고, 그래가지고 결국에 남송이 아예 몰락하는 그런 그 순서도가 동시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조가 그래도 양양을 어떻게 힘들었냐면 그 강화가 40년 동안 무사 태평했잖아요. 고려의 강화가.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송나라의 양양성이 지구상에서 있었던 가장 큰 공성전인데 6년 동안 그 쿠빌라이의 몽골군이, 세계 최강의 몽골군이 6년 동안 부수지를 못했대요. 근데 고려군이 빠지고 나서 한 방에 무너졌죠. 그게 이제 양양입니다. 예, 호북성 한수부태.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강릉이라고 하는, 지금도 지명이 강릉 지명이 있습니다. 이 형주에. 그 다음에 이제 흥덕이 여기에요. 흥덕이. 흥덕이 이제 고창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목으로 넘어가면 나주목입니다. 지금은 전주목 같이 보이지만 그거는 한반도에 잘못 그려놓은 거고, 세종실록 시리즈를 보면 흥덕은 고창은 나주목입니다. 근데 여기에 누가 왔냐면 장가계인데, 이 위치가 장가계가 누가 와서 장량이 내려왔다 그래서 장가계입니다. 그러니까 한나라의 최고 충신이 장량이었는데, 이 한나라가 진나라한테, 진시황한테 나라를 뺏기자 그 복수의 칼날을 갈고 나서 그 복수의 암살을 시도를 했는데 암살이 안 됐어요. 실패했어. 그래서 할 수 없이 유방한테 가가지고 진나라를 망가뜨린 사람이 이제 장량이잖아요. 그러고 나서 자기가 이제 스스로 자기 원수를 갚았으니 토사구팽을 하기 전에 자기가 스스로 떠난 데가 이 장가계입니다. 그래서 장량이 가서 장씨 집안을 일으켰다, 나라를 일으켰다. 그래서 장가계인데 그게 흥덕입니다. 그래서 흥덕장씨가 오리지널 시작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 진도가 이제 안동에 해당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안동입니다. 이게 동쪽을 다 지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대구 경산이 금릉이거든요. 남경이 금릉이고, 그 우리 역사에도 금릉으로 돼 있습니다. 여기는 금령으로 돼 있습니다. 금령 김씨가 김해 김씨거든요. 여기 또 김해 김씨 계실 것 같은데, 김해 김씨하고 금령 김씨는 항주가 그 조상 땅입니다.
그런 저기 고려사 지리지를 보면 그냥 나옵니다. 여기가 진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소흥 있는 데가 진도입니다. 그래서 이 소주 있는 데로 이제 전단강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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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언제 그림을 그린 거냐면, 그 이사벨라 버드 비숍이라는 외국인 선교사인가? 그 여자가 대차게 양자강을 거꾸로 거슬러서 그 유람을 했는데, 요게 그 백길입니다. 이렇게 보면 갈지자가 딱 나오잖아요. 예?
그러네.
근데 이게 보면 이게 전단강이라고 써 있는데, 요게 내륙으로 다닙니다. 강으로. 그죠? 근데 이게 상해가 새로 지어져서 상해를 거치는데, 원래는 소주를 거쳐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갈지자를 해서 이게 절강입니다. 전단강이. 예?
네.
쉽죠? 김해김 씨는 잘 아시면 돼요. <laughs> 그리고 장씨가, 여기가 소흥이 장씨의 이게 두 개, 그리고 그 강릉까지 세 개 그 왔다 갔다 한 겁니다. 그래서 다음 장을 보시면 그 안동장씨의 시조가 장정필이라는 분인데, 그 장정필의 그 5대 손이 그 장보고라거든요. 자, 절강성 소흥부에서 벼슬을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장보고는 장백익의 아들인데, 장백익이 이게 그 4대 손이고 장보고가 이제 5대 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장보고는 그 <coughs> 이름을 호를 궁복이라고 했는데, 이 궁복의 후예가 누구냐면 궁예입니다. 그래서 이 장보고는 실질적으로 이제 황후를 줬어요. 저기한테, 신라 왕한테, 경문왕인가? 예, 황후가 됐는데, 그 대대로 이제 황후를 시켜야 되는데 한 번만 해주고 말았거든. 그래가지고 난을 일으켰다가 죽습니다. 근데 그 자식이 그 왕손인데, 이게 자기 외할아버지가 난을 일으켜가지고 자기는 천대를 받고 이 왕이 못 되잖아요. 그 궁예가. 그래서 자기는 왕손이지만 그 아버지 성을 버리고 엄마 성으로 갑니다. 그래가지고 궁예가 궁복의 후예다 그래가지고 궁예입니다. 다음.
이게 이제 한송정이라는 시가 고려사에 나오는데, 흥덕장씨의 시조 장유가 썼다 그럽니다. 이 장유는 원래 전라북도 상질현 현재 흥덕의 출신인데 5월에 갔다 옵니다. 5월이 어디예요? 그 절강이 5월이거든요. 그래서 그 후삼국 시대 때의 난을 피해서 전쟁 다 끝나고 나서 5월에 숨어 있다가 자기 그 장씨 본거지에 숨어 있다가 소흥에 숨어 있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어마어마한 그 외무 대신 <laughs> 예? 예부실항을 합니다. 예김성에서. 예, 그때 이제 광종이 나라를 개국을 하면서 황제 국가를 선포하고 그 다음에 그 과거를 시작을 하고, 과거는 고려 광종이 그 송나라보다 먼저 한 거 아시죠? 40년이나. 40년이나 먼저 했어요. 다음. 아, 그 전에 다시 잊어버렸네. 그 전에 어디에 이 사람이 다시 왔냐면 상질현에서 경포대를 놀러 간 겁니다. 강릉을. 그래서 지금 강릉에 가면 흥덕장씨의 비석이라든지 그 기념비들이 되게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강릉하고 그 상덕하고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보면, 이 고려사를 보면 여기에서 그 비파를 하나 던졌는데 강물을 타고 바로 강릉에서 강남으로 갔다 그러거든요. 그게 이제 상덕으로 간 거죠. 다음. 그게 장씨 중에서 이제 당나라 때 벼슬한 사람이 있습니다. 당나라 때 벼슬했는데 역시 호북성 양주, 양양이죠. 양양에서 태어나서 그 강릉 위쪽이 양양이니까. 그리고 강남과 그 다음에 소주로 자기가 그 관리로 돼서 파견, 자기 장씨 나와바리에 다시 관리로 가는 겁니다. 그죠? 금이환양하는 거지. 그죠? 근데 이 풍겨야박은 소주에서 한산사, 소주 한산사에서 최고로 유명한 시입니다. 그래서 그 놀러 가시면, 소주 항주 놀러 가시면 풍겨야박을 지겹게 들으실 거예요. 고소대하고 한산사. 이거는 심청전의 아주 기본 나와바리죠. 고소성과 한산사. 근데 한산사 그러면 기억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한산성 달 밝은 밤에. 그것도 한산도입니다. 한산도. 예? 한산도. 이게 소주가 섬이 아니잖아요. 옛날에는 이제 불모지가 있다 이거죠. 다음.
이제 끝입니다. 대한제국 군가는 딱 하나 남았습니다. 딱 하나 남았는데 지금 그 6.25 전쟁 때 군가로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충정가라고 하는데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죽겠노라. 근데 이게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양양이 지명입니다. 여기에도 지명이에요. 이씨조선 500년은 양양하도다. 에? 번창한 게 아니라 양양하도예요. 양양이 그만큼 철옹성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를 지키는 그 강하에 그 철옹성이 이씨조선을 500년간 지켜왔고 고려의 500년을 지켜왔고, 예? 지금도 대한제국 때도 지켰고 거기에서 무관학교를 거기다가 세웠거든요. 양양에. 그래서 나중에 그 13도 창의군 보면 양양을 중심으로 해서 양주라고 그러는데 양주, 남양, 아니, 양주, 남양주라고 지금 오해를 받고 있는데 이 양양에서 그 군사기지, 군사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피를 뿌렸던, 그러니까 그 무관학교의 그 정신을 이어받은 게 시흥무관학교다 이거죠. 그거는 우리 5천년의 역사를 기자 단군서부터 쭉 지켜왔다 이거죠. 그리고 요임금, 순임금, 그 다음에 우임금 전부 다 동이족이고 전부 다 태원 중심의 우리 왕검들이었다 이거죠. 단군 왕검 하듯이 우임금도 왕검이고 요임금도 순임금도 왕검이에요. 그래서 그 5,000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족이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역사란 것은 기록이잖아요. 그 기록이 우리 기자 어른의 기록은 동양에서 최고 권위 있는 책이 서경입니다. 서경. 책의 성경이다 그래서 서경이잖아요. 시경이 있고 서경이 있는데 시경은 노래가 있는 거고 서경은 역사책입니다.
역사책.
동양에서 최고 오래된 역사책이고 그게 시작이 태호복희에서부터 요임금, 황제 뭐 이런 하늘에서 내려온 그런 위인들의 조상들의 어록이거든요. 역사책인데 그 서경에 들어가 있는 핵심이 기자입니다. 서경의 핵심은 기자예요. 그 정신이 뭐냐면 홍범입니다. 홍범. 홍범구주. 그래서 가장 아까 얘기했듯이 주나라를 업어 키웠는데 한나라 주나라 무왕한테 대제학이 돼서 스승이 돼서 기자 어른이 가르쳐준 게 홍범구주입니다. 홍범구주를 대한제국에서 다시 살렸습니다. 그게 뭡니까? 홍범 14조. 가부경장의 모든 것은 홍범에서 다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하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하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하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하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